한 번 더 올라가고 시작. 좋습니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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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하고 끌지 마시고 my 하고 끊어버리세요. 한번 시작. 들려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이런 필이에요. 하나, 그래 그럼 하나, 둘, one. 하나, 둘, 셋. 아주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풋프레이즈라고 하나, 뭐 도약이 보세요. 저기 사면은.
캔버스의 그림은 누가 그리는 거예요?
아, 주로 저희 어머니 작품이 많고요.
네.
아, 어머니가 그림 그리셨는데 그 그렸던 그림을 그냥 여기 갖고 계신 거예요?
네. 네, 미완성인 그림들을 그냥 버리지 못하고.
아, 아. 혹시 와인에 대해서 한마디 아주 심플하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와인이란 어떤 술이다?
와인은 즐거움입니다. 그러니까 술이라기보다 그냥 즐거움을 배가해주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건 뭐 언제든지 수요가 있으면 그냥 나가도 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목감 플룻을 구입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목감 플룻이 한 종류가 있는 게 아니라 시기에 따라서 계속.
어, 어, 어.
아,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잔을 들어.
일주일만
맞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처음 시작할 때 뭐 조금 걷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해도 돼. 대령이는 이제 완주 프로를 자기가 잡고 관심 있는 사람들은 중간에 합류하는 식으로 이렇게 어? 우리가 뭐 난 열흘 코스만 할래, 나는 보름 코스 할게 이런 식으로 합류해서 하면
이제 맨 마지막에 거기 무슨 성당 앞에서 사진 찍는 데 있다며.
그래.
거기서만 열심히 찍고.
그래 와서 그러니까 재영아, 너 그거를 할 때.
거기가 산티아고 이제 저기 아니야.
테이블을 처음에 선점을 잘.
하면서 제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아, 진짜 노래 안 시켰으면 삐져서 갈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합창단 탈퇴할 뻔했어요.
깨워서라는 그 와인하고 어울리는 시예요. 오늘 또 이렇게 맛있는 뭐 까비농 숄레 뭐예요? 숄레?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아, 초등학교 나왔잖아. 아니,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온 건데.
중학교로 올려봐, 그럼.
공부 좀 했네.
얘 원래 합창단이잖아. 대학교. 진짜로.
아, 얘 여기서.